지금까지 상황을 한번 살펴볼게요. 자, 변상일 선수가 100입니다. 이 제한 시간이 2시간이기 때문에 굉장히 오래 걸리는 시합입니다. 예, 아마 거의 오늘 6시 가까이 돼야지 끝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되는데, 예, 이건 진짜 이거 걸치고 여기 걸치고 이거 두는 거, 이게 요즘은 이렇게 안 두죠. 예, 이건 다 귀를 붙입니다. 예, 여기서는 인공지능은 100% 귀를 붙여서 두라는 거거든요. 이거 이렇게 두면 이렇게 되면 둘 수 있는 그림인데, 이창호 구단이 자기 예전에 이제 전성기 때 두었던, 이건 진짜 이창호 전성기 때 뒀던 수법이죠. 이거 두니까 예, 승률이 6%가 떨어지네요. 예, 이게 왜냐면 요즘은 아무도 안 둬요. 예, 왜냐면 이게 인공지능으로 어느 정도 검증이 돼가지고 이렇게 두는 것보다는 붙이는 게 낫다는 건데, 이창호 구단이 처음에는 좀 인공지능과 비슷하게 바둑을 두려고 하다가 요즘은 전혀 그렇게 안 두는 것 같아요. 예, 그렇게 두는 게 좀 본인 스스로가 불편한 거죠, 어떻게 보면. 아, 지금 3-3 파니까 날짜 두고 그 다음에 또 팠어요. 예, 변상일 선수가 왜 이렇게 파냐면 이창호 구단이 이렇게 둘 거라고 너무 알기 때문에 그런 거죠. 이창호 구단이 거의 요즘 두면은 두텁게 두는 걸로 이렇게 두는데 3-3을 다 뺏기거든요. 근데 변상일 선수가 이걸 좋아합니다. 3-3 파는 걸. 자, 지금 팠고요. 여기도 한 번 더 밀었죠. 예, 지금 왜냐면 여기를 막히는 게 굉장히 커요. 그러니까 한 번 더 아예 밀어버리는 거죠. 밀고 지금 왔습니다. 지금 거의 뭐, 예, 사기생을 다 차지했기 때문에 일단 실리는 변상일 선수가 앞선다고 보는 건데, 지금 이창호 단 여기를 지금 씌우니까 여기를 들어갔죠. 예, 이창호 단이 이걸 지금 씌운 거는 거의 우주류인데, 이창호의 우주류를 갖다가 지금 변상일 선수가 의도적으로 지금 들어갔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자, 지금 지키니까 예, 치받고 예, 뛰었습니다. 여기는 예, 일단 뭐 변상일 선수 입장에서는 뭐 타개는 그렇게 문제가 없다, 이런 뜻이고요. 예, 그리고 여기 지켜버렸네. 지금 여기를 또 받아주니까 예, 또 이제 이거는 공격 안 당할 것이다. 여기를 굉장히 크다고 본 거죠. 예, 붙이고 예, 들여다봤는데 뚫었어요? 여기 지금 뚫은 수는 이창호 단이 안 좋은 걸로 나오는데요. 예, 지금 여기를 그냥 사는 게 더 지금 낫다는 건데, 여기를 지금 뚫은 거는 작다는 거죠. 이걸 지금 여기를 젖히니까 끊을 수가 없잖아요. 이게 끊으면은 이게 축이 되는 거고요. 이쪽으로 끊으면은 이거는 그냥 이렇게 단수 치고 버려버리면 아무것도 아닙니다. 이게 지금 작죠? 그러니까 이창호 단이 그렇게 안 두고 여기서 이걸 늘었는데 이건 여기 뚫려가지고 예, 이게 지금 뭔가 여기 세력 쌓은 게 이쪽에 돌이 있어서 아무 지금 의미가 없다는 거죠.
예, 지금 여기를 쫙 민 다음에 여기 한 칸 뛰니까 너무 집이 없습니다. 이창호 구단이. 예, 지금 뭔가 우주류를 펼쳤는데 요 대마가 지금 타개가 되는 순간에는 이창호 구단이 좀 집이 없고요. 이창호 구단이 이 대마 지금 잡으러 가는 걸로 승부 걸어야 된다는 거죠. 자, 지금 승부 걸려고 도는데 맞고 입구자 뒀다. 여기는 이제 이을 것 같은데, 예, 지금 여기까지 진행됐습니다. 자, 변상일 선수와 이창호 구단. 오늘 변상일 선수는 이거 이기고 박정환 선수가 어떻게 되는 거를 좀 지켜봐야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왜냐면 박정환 선수가 지금 현재는 단독 1위예요. 단독 1위이고 변상일 선수가 2위입니다. 지금 쏘팔코사놀, 예, 최고기사 결정전입니다. 오늘 또 재밌는 바둑이 또 여러 판이 있습니다. 지금까지 상황 한번 볼까요? 오늘 재밌는 바둑들이 많은데 여자 갑조리그가 오늘 중국 여자 갑조리그가 오늘 시작이 됩니다. 지금 변상일 선수가 이창호 구단한테 94대 6으로 앞서고 있고요. 오늘 위지잉이 지금 판양한테 고전하고 있어요. 77대 23으로 위지잉 오늘 위기입니다. 그리고 루이 구단이 어제 우이밍한테 이겼었는데 꼬마한테 오늘 예, 자강로 선수한테 지금 고전하고 있는데요. 루이 구단도 지금 초반 포석이 안 좋습니다. 자, 우리나라 김혜민 선수와 저우홍이가 지금 대결을 펼치고 있는데요. 김혜민 선수가 저우홍이는 지금 2001년생이고 위지잉 이후에 중국의 지금 여자 간판 스타입니다. 이 선수가 글로비즈배 세계대회 6월 달에 펼쳐지는데 중국 대표 선수로 뽑혔어요. 그 여자 팀으로 뽑힌 게 아니고 남자 여자 합해서 뽑혔습니다. 그래서 저우홍이도 여러분 꼭 눈여겨봐 주셔야 되는데 김혜민 선수하고 지금 71대 29로 김혜민이 조금 지금 불리한 그런 상황이고요. 오늘 오유진 선수 출전합니다. 67% 현재 예, 리 후이링 선수라고 하는 선수인데 67% 지금 예, 오유진 선수가 좀 앞서고 있고 오늘 조승아도 출전합니다. 조승아가 예, 추가월 선수한테 51대 49 조금 앞서고 있는 그런 모습인데요. 오늘 여자 갑조리그 하고요. 또 우리 이창호 구단 변상일 선수 바둑이 있고요. 오늘 밤에는 또 문민종 선수 하찬석 국수의 결승 2국이 있습니다. 어제 대역전을 하면서 승리했었는데 오늘은 과연 어떨지 또 이것도 지켜봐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니, 이창호 구단이 완전히 대마 올인을 했는데 예, 이창호 구단이 대마 올인하는 경우는 굉장히 드물거든요. 지금 여기를 막았는데 이 대마를 거의 지금 잡겠다는 얘기 아니에요. 예, 사실상 여기를 뭔가 하나 백이 뭐 이렇게 받으면 이거 밭전자 째는 거니까 이쪽은 올 수가 없고요. 이걸 붙여서 정리하려고 해도 이거는 젖히고 끊으면 이걸 이렇게 돌파를 하면 정리가 잘 안 됩니다. 뭐 손해보는 경우가 훨씬 더 지금 많을 수 있는 그런 상황인 거죠. 이거는 안 되죠? 예. 돌파당하면 안 되죠. 근데 여기를 지금 또 있는 것도 엄청 크거든요. 지금 여기가 끊기면 이쪽 집이 많이 난단 말이에요. 근데 이걸 두면은 진짜로 이거는 이창호 대 잡으러 갈 것 같아요. 이건 뭐 용서 없을 것 같은데 지금 여기 뭐 이런 데 다 선수 아닌가? 이쪽 들어가는 것도 있어. 이쪽 받으면 여기 들어가서 이건 난리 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지금 여기를 뒀을 때 백이 다음 수두기가 만만치가 않습니다. 사실은. 예, 뭔가 좀 이렇게 실리가 많아서 변상일 선수가 좋아 보이긴 하는데 막상 대마가 다 걸리니까 대마 처리한다는 게 이게 어려운 거거든요. 생각보다 되게 어렵죠, 이게 지금. 붙였네, 여기를. 아, 이쪽을 붙인다. 여기 지금 밭전자를 쬐 수는 없잖아요. 이거 여기서 이거 밭전자 쬐는 거는 이게 뚫어가지고 위험할 것 같잖아요. 뭔가 다 죽을 것 같잖아요. 이건 좀 위험하고. 그러니까 밭전자 쬐는 건 안 되는데 대신에 여기를 붙이면 이거 두면 이렇게 안쪽으로 들어가서 밭전자 여기 쬐는 게 자연스럽게 방비가 되는 거니까 좋은 거고. 그러면 이거를 뒀을 때 이쪽을 두면은 여기를 이렇게 늘어서 자연스럽게 여기 타개를 하겠다는 얘기거든요. 이쪽에 집이 만들려고 해도 이거 입구자가 있어서 이쪽에 이게 깨지니까 이거 집이 안 된다는 얘기예요. 야, 변상일 선수가 지금 붙인 수가 굉장히 지금 얄미운 수인데, 예, 이 수는 이창호 단 입장에서 잘 받아야 되겠네요. 지금 그렇다고 반대로 받을 수도 없는데 이거 좀 여기 들어가면 대책이 없는데요. 늘었어요. 예, 늘면은 여기 둘 때 이걸 그냥 한 칸으로 받나? 여기 두면은 이쪽 입구짤 두나요? 이거 두면 이거 한 칸으로 받을 것 같기도 하고요. 이었네. 여기를 이었다? 그러니까 끊는 게 크죠? 역시. 예, 지금 이창호 단이 여기 하나 지금 잽 하나 날린 다음 변상일 선수 이거 도는데 이거 잡으러 갈 것 같... 잡으러 가려면 이쪽을 좀 뭔가 좀 담벼락을 쌓아야 되죠. 날일자로 그냥 아예 직접적으로 잡으러 갔습니다. 어차피 여기 있어도 이쪽 들어가는 게 강력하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데를 받으면 요런 데를 받으면 지금 여기를 아예 들어가면 이게 이렇게 돼가지고요. 이쪽에 돌이 있으면 이게 뚫는 수가 가능해요. 그죠? 그럼 이거 여기 잡히는 게 있으니까 끊으면 이거 늘었을 때 이거 잡히는 거 맛보기 되잖아요. 위험하죠? 그러니까 여기 둔 수는 이쪽을 받으면 여기를 지금 들어가겠다는 얘기거든요. 그럼 이창호 단이 엄청 강수입니다. 변상일 선수가 받는 게 만만치 않아 보이는데? 그렇죠? 예, 지금 여기를 지금 이 받는 게 만만치 않아 보이지 않나요? 지금 딱 봐도 여기 지금 들어가면은 이 한 점이 버릴 수 있는 상황이 아니거든요. 여기 들어왔을 때 버릴 수가 있는 상황이 아니에요. 이게 지금 공간이 넓기 때문에.
아, 여기, 아, 이거 진짜 이거 지키는 거는 좀 너무해 보인다. 이건 완전 배째라 아니야, 지금? 야, 변상일 선수 이거 배째라는 좀 심한 거 아닌가요? 이거 여기 한번 가면 살 수 있나요? 야, 이거, 야, 이건 뭐, 돌 붙여도 이거는 올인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네. 야, 이창호 단 올인입니다. 이건 뭐, 무조건 잡으러 가야죠. 이거는 안 잡으러 가는 사람이 아니죠. 예, 지금은. 예, 이창호 단 무조건 올인이에요, 이거는. 이건 올인을 안 하면 진짜 사람 아닙니다, 이건. 아, 가는데요, 지금? 막상 집 모양이 안 보이는데? 이거 맞는 순간에 여기 느는 것도 여기 나와서 끊잖아요, 지금. 이거 해결이 되나? 이거 지금 한 방 가면? 붙였다? 이건 끊어버리면 어떻게 되는 거야? 예. 나가면, 예, 이거 막상 어떻게 되는 겁니까, 이거? 이거 두면 여기 두고요. 이거 두면은 단수 치고 이거 두면 여기 나오는 게 되나요? 이거 안 될 것 같은데. 이거 단수 치면 이거 빵 따내면 주고 여기 호구 쳐버리면 이거 지금 다 죽었잖아요. 이거 빵 따내면 뭐해? 여기가 다 죽었는데. 그쵸? 예. 아니, 여기서 이걸 이으면은 문제가 있을 것 같아요. 이건 여기 두고 이거 이으면 요 넉점이 갈 데가 없어요. 이거도도 단수 치고 막으면 죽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이게 100% 선수가 아니에요. 수순이, 이거 지금 정확히 한번 보세요. 수순이 나올 수가 없어, 지금. 여기서 이거 단수, 아, 요때 요거 치는 수가 있구나. 야, 이게 있네, 있기는. 여기를 단수 지금 치는 수가 있긴 있네요. 근데 이거 단수 치면 어차피 여길 받아. 그쵸? 여길 받죠? 여길 받고 이걸 따내면 단수 치고 이을 때 여기 이어버리면 이게 결국은 다 죽으면 말이 안 되거든요. 이건 죽었다고 봐야죠. 갈 데가 없잖아요. 이게 다 죽으면 지금 변상일 선수가 안 됩니다. 이게 좀 무리한 것 같은데, 지금 변상일 선수. 예, 아직 유리한 걸로 나오긴 하는데, 이게 인공지능은 타개하는 수를 지금 뭐 자신이 있다는 얘기인데, 이게 사람이 두면 그렇지 않죠. 굉장히 떨리죠? 자, 끼웠어요. 이거 치면? 패로 지금 버티겠다는 얘기인데, 막상 패를 뒤로 후퇴하면 어떻게 되는 거죠? 아니, 어차피 이거는 패를 흑이 이길 건 아닐 것 같은데, 이게 뒤로 후퇴하면은 지금 변상일 선수가 안에 살 수 있나요? 지금 밀었습니다. 예, 지금 뛰었고. 자, 지금 따냈다. 이거는 이창호 구단이 팻감을 쓰겠는데요, 지금. 그렇죠. 팻감 쓰죠, 여기를. 바둑 돼가는 것 같습니다. 예, 이거 팻감 쓰죠, 무조건. 받으면 따내고. 악수 팻감 쓸 때까지 기다리는 건데, 이거는 자꾸 여기 두면은 벌면서 둘 수 있죠. 이거 벌죠, 이거 버는 수가 있죠. 자, 이건 이으면 되니까. 예, 계속 이득 보면서 두면은 살아도 지는 거거든요. 점점 지금 이창호 구단이 승률이 높아지고 있어요. 자, 지금 따냈는데 11.5%까지 올라갔습니다. 지금 여기 갖다 붙이면 이게 변상일 선수도 지금 사는 게 정확히 안 보여요. 이건 오신 것 같은데.
이걸 갖다 붙인다. 여기 두면은 그 다음에 따내고. 이거 패할 것 같아요. 팻감은 솔직히 악수 팻감을 따지면 좌상기라든지 여기 젖히는 거 다 팻감이거든요. 여기도 팻감이야 지금. 심지어. 팻감은 굉장히 많아요. 아니 그러니까 변상일 선수가 악수 팻감을 쓰게 계속 둘 거예요. 이게 여기서 지금 쉽게 이거 물러서지 않을 것 같습니다. 이거 이창호단 여기 쉽게 물러설 이유가 하나도 없어요. 지금 이 패는 지더라도 지금 팻감 써가지고 이득 봐야 돼요. 이거 바둑 만들어주는 것 같습니다. 이창호단이 이야, 올인을 했는데 이 올인이 먹혀드는 분위기인데요. 이창호단 정말 대단한데요. 자, 이거 먹혀드는 분위기입니다. 자, 지금까지 주요 대국 어떻게 되고 있는지 한번 보죠. 우리나라 선수들 오늘 대국이 많습니다. 예, 이창호단이 지금 11%로 많이 올라왔고요. 자, 오늘 우리나라 선수 지금 김혜민 선수가 75대 25로 저우홍이한테 조금 뒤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조승아 선수는 지금 4대 6 추가열 선수한테 조금 불리하고요. 오유진 선수는 75대 25 리후이링 선수한테 앞서고 있는 모습입니다. 우리나라 여자 삼총사가 오늘 여자 갑조리그 대국이 있는데 4라운드 경기입니다. 현재까지는 오유진 선수가 좀 앞서고 있고 나머지 선수는 조금 부진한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이창호 구단이 팻감을 지금 쓰긴 써야 되는데 잘 써야 되잖아요. 일단 여기 붙이는 팻감 이런 것은 무조건 받아야 될 것 같고요. 잘못하면 좀 악수가 될 확률이 좀 있다 이렇게 볼 수 있는데 여기 젖히는 거는 조금은 받을 것 같긴 한데 이것도 이게 왜냐면 이걸 따내면 사실 여기 집으로는 별게 없어요. 예, 백이 지금 사는 게 문제라서 그런 거지 이게 집으로는 게 큰 건 아니거든요. 근데 이거 젖히면 여기는 백이 이게 여차하면 이게 넘어갈 수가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예, 이게 넘어가도 이상하긴 한데 여기는 조금 그래도 변상일 선수가 안 받을 여지가 좀 있어요. 그런데 여기서 여길 젖히는 건 받아야 되죠, 무조건. 이건 지금 안 받으면 젖히면 죽으니까. 그러니까 흐름은 지금 여기를 젖혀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여기 나중에 팻감 여기도 이창호단이 썼을 때 받아야 되느냐 말아야 되느냐 엄청 골치 아프게 되는데 지금 이창호단이 이거 무조건 버텨야 됩니다. 예, 이거 지금 뒤로 물러서는 건 안 돼요. 여기서 만약에 이거 뒤로 물러서면은 이건 여기 끊었을 때 이게 패하고 별로 관계가 없어요. 이게 패도 아니에요. 지금 여기 두고 이렇게 뭐 이거 받을 때 뭐 이런 식으로 날짜 두면 여기 지금 탄력이 있고요. 또 하나가 뭐냐면 여기 끊는 수가 있기 때문에 여기 좀 집 있잖아요. 여기 끊는 게 있기 때문에 이게 좀 전체가 지금 흙이 이상하거든요. 이거는 안 됩니다. 이렇게 되면 잘 받아야 돼요. 지금. 예, 젖혔죠. 이건 막을 것 같아요. 예. 근데 변상일 선수가 팻감을 쓰는 게 굉장히 어렵습니다. 지금 웬만하면 변상일 선수는 거의 악수패잖아요. 지금 뭐 이런 거 붙이는 거 이런 것도 야, 근데 이거 되긴 되는 거냐? 여기 붙이게? 이거 붙이면은 안 받고 이거 이어버리면 어떻게 되는 거야? 막상 이렇게 무식하게 끊어버리면 이거, 그쵸? 좀 곤란해 보이는데? 예, 의외입니다. 이게 지금, 야, 여길 붙였네? 예, 이건 팻감은 팻감인데 악수인데, 잘못하면. 예, 무조건 차단하죠. 예, 이거는 뭐, 약간 악수 같은데요? 이거 왜냐면 밀고 나가는 게 더 강력한데, 지금 밀고 나가는 걸 안 하고 지금 여기를 붙였다는 얘기인데, 이거 악수 느낌 나네요? 여기를 뒀어? 야, 이게 뭔 수냐? 지금 여기를 이으란 얘기죠. 아, 지금 이걸 이으면 단수치고 이거 둘 때 끊어서 패를 하겠다는 얘기가 아니에요. 지금 여기를 끊어서 지금 흑이 걸렸다는 거죠? 아, 이거 단수치고 여기 단수치고 이거 두면은 여기 끊어서 다 죽어, 여기 끊는다는 얘기네. 아, 이거 석점 버리고 여기를 잡는, 그렇지. 이건 이상하지, 흑이. 근데 이게 아까 전에 이렇게 두면 여기 두고 이거 둘 때 여기 단수 치면 이거 칠 때 이걸 안 받는다 그랬잖아요. 안 받고 여기 이어버리면 다 죽잖아요. 이걸 지금 찌르지 않은 이유가 그것 때문이거든요. 그러면 역으로 지금 여기를 뒀을 때 이걸 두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이거 두고 이을 때 끊으면 이거는 여기 맛보기를 걸리네. 아, 그러니까 이건 이렇게 될 확률이 있네요. 여기 둔 다음에 이거 치면은 이걸 잡고 이렇게 따내게 되는 확률이 있는 거죠. 야, 근데 이거 지금 석점을 갖다 축으로 잡았습니다. 이거 지금 살긴 살았는데, 야, 흑이 이거 지금 석점을 그냥 잡아, 이거 지금 악수죠, 이것도. 석점을 이렇게 공짜로 축으로 잡으면은 살려줘도 지금 흑이 좋은 거 아니에요? 이거 바둑 됐습니다. 예, 지금 이창호 구단이 지금 20%가 넘게 올라갔잖아요. 아니, 아까 전에 거의 3% 막 이랬어요. 예, 3%였던 적도 있어요. 지금 거의 끝나는 분위기였는데 이창호 구단이 지금 마지막 대마 올인 지금 들어갔잖아요. 지금 너무 심하게 두니까 변상일 선수. 바둑이 거의 됐어요, 지금. 이거 졌죠. 예, 이게 지금 가능성이 있어요. 여기를 지금 이걸 두면은 이걸 안 받습니다. 여기를 이어버려요. 이거 두면 여기 단수 치고 따낼 때 이거 단수 치면 여기가 다 죽었어요. 이거 다 죽으면 뭐 이창호 구단이 무조건 이겼죠. 그러니까 지금 이 젖힌 수가 좋은 수예요. 단수 치면 잊지 않겠다는 얘기네. 단수 치면은 무조건 여기 석점 잡겠다는 얘기죠. 바꿔치기네. 이거 바꿔치기입니다. 예. 아니, 변상일 선수가 이게 석점이 그냥 죽은 거 아니에요. 이창호 구단 31.6%? 이거는 뭐 갑자기 지금 30%가 떡상한 거나 다름없죠. 거의 아까 2%였나? 막 그랬는데. 야, 이건 갑자기 30% 공격해가지고 30%가 떡상했어요, 완전히. 바둑이, 날짜 갔어요. 바둑이 완전 됐네, 다시.
야, 이거는 지금 변상일 선수가 여기를 젖혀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이거 젖혀 있는 것도 생각이 잘 안 난다. 여기서 이거 누가 생각하겠어? 이걸 받던지 아니면 뭐 이런 데 가던지 이런 거 생각할 텐데 여기가 엄청 크다는 얘기죠. 이창호 구단이 이거는 완전 오셨는데요. 이거 두면은 여기 붙이고 이거 막는 것도 엄청 좋거든요. 예. 지금은 여기 지키면 이거 붙이고 이거 젖히는 게 이거 완전 좋아요. 아, 이창호 구단, 여기 왔네? 40%? 예, 이거 보세요. 자, 이창호 구단 40% 순식간에 막으면, 야, 이거 막는 거 왜 이렇게 커? 여기 한 칸 있잖아. 이게 막는 게 엄청 큽니다. 이거 지금 젖혀 이으면요, 여기 두는 수가 있어요. 이거 두면 여기 치받고 이거 젖힌 다음에 단수 치고 이거 이어버리면 여기하고 여기하고 맞보기라 이건 수 났어요. 이야, 이거 이창호 구단 거의 역전 분위기인데요? 자, 이거 지금 하나 잡았다. 이거는 지금 선수로 여기 받으란 얘기죠. 아, 이건 자체로 득 같아요. 야, 이창호 구단 이걸 만들어냅니다. 예. 어우, 이창호 구단 이거 40%를 이야, 이창호 구단 거의 기적 아니에요, 지금? 아까 2%였는데? 2%에서 지금 40%로 떡상했어요. 이제는 거의 역전 분위기. 야, 이창호 구단 거의 만들었습니다. 자, 지금까지 우리나라 선수들 주요 상황을 한번 살펴볼게요. 예, 변상일 선수가 지금, 어우, 뭐, 굉장히 지금 밀리고 있고, 예. 아니, 뭐, 지금 김현민 선수가 33%, 예, 지금 저우홍이하고, 조승아 선수는 좀 8대2로 좀 뒤지고 있고요. 오유진 선수는 99대1을 만들어놨네. 야, 오유진 선수는 거의 이겼네요. 예, 오유진 선수가 99대1. 예, 여러분. 아, 오유진 선수 대단합니다. 자, 오유진 선수가 99대 1을 만들었습니다. 우리 선수 굉장히 잘하고 있는 모습. 그리고 이창호 구단이, 예, 지금 거의 뭐 역전 모드로 가고 있는 그런 상황이 되고 있습니다. 지금 이창호 구단이 여기를 막는 수를 지금 둬야 돼요. 이게 막는 거를 여기가 말도 안 되게 큰 것 같아요. 지금 근데 여기는 사실 3-3도 엄청 두고 싶거든요. 3-3도 무지하게 크죠. 근데 여기 막는 게 왜 그러냐면 이건 진짜 아까도 보여드렸지만 여기 이런 거 두면 이거 갈 때 이렇게 받아야 돼요. 그럼 이거 찝혀가지고 이거 두면은 이거까지 다 선수거든요. 이게 집이 몇 집이에요? 그렇다고 해가지고 이거 안 당하려고 여기를 막았을 때 이걸 젖히나? 백이 이거 젖히면? 이거 젖혀도 자체로 이런 거 두면 되게 곤란한데? 이거 두면 이거 치받고, 예, 흑이 수가 나죠?
여기 막을 때 엄청 지금 모양이 나쁜데요. 예. 이창호 단 여기 즐거움이 하나 있고, 아니 자체로 여기 두는 것도 무지하게 큰 것 같아요. 이게 지금 말도 안 되게 큰 거 아니에요? 여기 두는 거? 여기를 젖히고 이거 끊는 게 지금 되면 좋은데, 이거는 여길 끊어가지고 이 두 점 버리고 이쪽에서 예, 이렇게 둬가지고 이쪽을 부술 거 아니에요? 그죠? 예, 이쪽을 부술 거 아니에요? 이건 좀 이렇게는 안 둘 것 같은데. 예, 이거는 지금 흑은 못 두고, 흑은 지금 여기 33 가던가 여기 막는 게 말도 안 되게 큰 것 같아요, 지금. 예, 이창호 단이 거의 지금, 야, 지금 인공지능은 여기 막으라고 합니다. 이거 막으면 지금 40.7%니까. 아, 네. 이창호 단이 지금 여기서 이걸 뒀는데, 예, 이걸 두니까 여기를 이은 다음에 이걸 막아가지고, 예, 이창호 단이 여기서 역전을 했습니다. 역전을 지금 성공하는 모습인데, 역전하자마자 이제 실수가 나왔는데요. 이창호 단이 여기서 이걸 단수 치고 이걸 둔 다음에 여기 받았으면은, 여기 맛이 나빠가지고 지금 백이 이쪽을 지켜야 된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를 교환을 안 할 이유가 하나도 없었거든요. 이거 교환한 다음에 이창호 단 실전 여기 뒀는데 여기를 두던지, 예, 아니면 이거보다 여기를 두던지 이랬으면 지금 이창호 단이 이 바둑을 진짜 <laughs> 3%에서 어떻게 역전을 했지? 예, 역전을 하는 그런 모습인데, 아, 이걸 늘어가지고 이걸 젖힘당한 게 안 좋았습니다. 이거 젖히고, 예, 결국은 여기 그 막는 거 대신에 이쪽 한 칸 뛰어서 효과적으로 지켰잖아요. 이걸 두면서 이제 변상일 선수가 결과적으로는 다시 우세하게 됐고요. 굉장히 이제 뜨끔했을 거 아니에요. 아, 이거 지금 이 유리했던 바둑을 역전당했으니까 얼마나 뜨끔했겠어요. 여기서 지금 수를 내자고 했는데 뭐 수가 나는 건 아니고 놓고 따내는 정도로 이제 지금 마무리되려고 하는 그런 장면인데, 예, 지금 여기 이제 붙이는 거 선수고, 이제 여기가 아무래도 여기 단수 치면 여기 좀 놓고 따내야 되죠. 예, 이창호 단 그걸 노린 거고요. 그리고 이제 3-3을 마지막 큰 곳을 갔는데 미세했어요. 예, 굉장히 미세했는데 여기서 이창호 단이 이 젖힌 수가 결과적으로는 거의 마지막 패착이 된 것 같습니다. 이걸로 여기를 늘었으면은 이게 젖히는 게 득보다 느는 게 더 득이에요. 예, 왜냐면 이게 젖히는 게 약간 집이 더 많이 늘어나는 것 같이 보이지만 전혀 그렇지 않은 게, 단수 친 다음에 여기를 한 번 더 미는 게 거의 선수기 때문에 이게 그냥 는 것보다 못해요. 그러니까 여기가 지금 반집 승부기 때문에 미묘한 상황에서, 예, 요 젖힌 수가 지금 이창호 단에 거의 지금 마지막 패착이 됐는데, 아, 오늘 예, 변상일 선수가 뜨끔했을 겁니다. 예, 지금 이걸 후수로 둘 수는 없으니까 이쪽 둬서 효과적으로 좀 지키자고 한 거지만, 예, 석점이 죽으면서 여기하고 여기가 다 죽으면서는 이창호 단이 예, 이길 수가 없는 그런 상황이 됐고, 이 끝까지 갔는데 바둑은 미세했어요. 예, 미세했는데 이창호 구단이 결과적으로는 여기 중앙 쪽에서의 손실을 만회하지를 못했다. 예, 변상일 선수가 또 끝내기를 워낙 잘하는 기사거든요. 예, 이거 마무리하고, 예, 여기 단수 치고, 예, 이쪽을 다 놓고 따, 이게 나중에 놓고 따기에 이제 맞는 거고, 여기까지 가면서는 도저히 승부가 안 되는 그런 장면이 됐습니다. 자, 끝까지 바둑을 뒀는데요. 이창호 구단이 두 집 반을, 예, 졌습니다. 예, 지금 두 집 반, 예, 진 여기 형세입니다. 지금. 예, 지금 두 집 반 아깝게, 예, 두 집 반을 졌는데, 예, 정말 3%까지 떨어지는, 그런 바둑을, 변상일 선수를 상대로 역전까지 만들어냈던 이창호 구단의 정말 대단했던 바둑 여러분 함께 하셨습니다. 예, 이창호 구단이 후배들을 이렇게 무섭게 혼내는 바둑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데요. 앞으로 이창호 구단의 바둑 더 많이 기다려주시고요. 변상일 선수는 오늘 승리하면서 박정환 선수와 도전자, 지금 쟁탈전, 신진서에게 도전하는, 예, 도전권 무대에 다시금 지금 기회를 가졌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박정환 선수가 도전자가 될지 변상일 선수가 도전자가 될지 이것도 지켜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